오케이. 자, 뉴질랜드에 대한 이야기네요. 어, 뉴질랜드. 작년에 뉴질랜드에서 온 친구가 있었는데, 학원에. 작년, 저작년. 어, 음. 굉장히 영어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는 친구인데 한국말 잘 못하더라고.
외국인인데 영어 영어 학원 영어 학원 나.
아, 아니, 한국인이지. 아, 거기 이제 아버지 그 일 때문에 한 초등학교 정도 갔다 온 친구가 있었는데, 너네 학교 선배. 너네 학교 선배.
근데 왜 영어 학원을 가요?
그러니까 이 뭐, 뭐랄까 한국식 문법을 무슨 말인지를 이해를 못해서. 근데 공부 되게 잘해. 잘하고 영어도 되게 잘하는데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절이 뭐니, 구니 뭐니, to부정사 뭐니 이런 어떤 말들을 잘 이해 못해서 어 왔었던 친구가 있었어. 음. 근데 한 일 년 정도 했나? 어 하고 나서는 완전히 이해를 다 하더라고. 어, 적응도 잘하고. 자, 아, 뉴질랜드 is place. 어떤 장소죠. 뭐에? Natural beauty. 어떤 자연적인 아름다움의 장소다. 그렇게 되겠지? 요즘 명사예요. 그죠? of 다음에 beauty 해서 명사 자리가 들어갔습니다. It has many beautiful lakes and uh, waterfalls. 어, 그래서 그 뉴질랜드는 많은 아름다운, 여기서 보면 요거는 형용사잖아. beautiful. 그죠? 아름다운 뒤에 명사 꾸며져요. 어, 호수와 이제 폭포를 어, 가지고 있습니다. 뉴질랜드는 has two main islands. 두 개의 주요 이제 섬을 가지고 있죠. 그게 뭐냐면 South Island and North Island. 어, 이제 뭐 남섬, 북섬, 그죠? 남쪽 섬, 북쪽 섬, 뭐 이 말이겠죠. 자, 그러니까 이거 섬이 나왔기 때문에 이 남섬과 남섬과 북섬 사이에서의 어떤 북섬이 어떤 어, 차이가 있느냐 이런 것들도 좀 봐주셔야 되고요. 어, 남섬에서는 there are 뭐가 있노? Mountains, 산이 있죠. 어떤 산이 있냐? 주격 관계대명사 that자리입니다. 어, that all covered with, be covered, 덮여 있는 거지? 수동의 개념이고요. With snow all year round. 일 년 내내 눈으로 덮여 있는 산들이 있습니다. 어디에서? 남섬에서. 산이 있네, 그지? 눈산이라고 할까요? You will be amazed. 네가 네가 조동사 수동의 개념이죠. 그죠? Will be 피피 형태. 이것도 이제 조동사 수동태의 개념입니다. 네가 놀랄 것입니다. 뭐에 의해서? Fantastic views. 음. 어, 멋진 경관에 놀랄 것입니다. 놀랄 것입니다. 미래형 조동사 수동태 자리였습니다. 네, 다음 문장 가볼게. <coughs> 자, 근데 이제 북섬에서는 어떠냐? 북섬에서는 어떠냐? 음. 승민이 한번 해볼까요? In the North Island.
어, 북섬에서 많은
온천.
온천?
어, 그렇죠. 어, 뭔가 깨달음의, <laughs> 그치?
온천이 있다.
Hot spring. Spring 하면은 이, 어, 샘이란 뜻 또는 뭐 솟아오르다 이런 뜻도 있고요. 그죠? 어, 온천이란 뜻이에요.
계속.
어, 어, 온천과 호수 그리고 어, 초록 아니 잔디 잔디가 있는 지역.
그렇죠. 어, 잔디가 있는 지역, 뭐 초원이 있는 지역 이렇게 할까요? 이 있다. 그러니까 이제 아까 그 뭐였습니까? 남섬은 약간 산이 있는 개념이었는데 북섬은 조금 평지가 있는 개념이다. 그죠? 자, because of 자리 와주셔야 돼요. because of 자리 뒤에 이제 명사에서 끝난다는 이야기야. 만약에 여기서 because of가 없으면 안 되지. 그지? 그냥 because만 하면 틀립니다. 그 자연적인 아름다움 해서 beauty 했으면 아까 위에서도 명사다라고 이야기했지. 명사에서 끝났잖아. 문장이 아니고. 자연적인 아름다움 때문에 많은 유명한 영화들이 have been made. 뭡니까? 현재 완료면서 be 피피 형태 수동의 개념이지. 현재 완료 수동태 have been made 자리 아, in New Zealand. 음, 뉴질랜드에서 많은 영화들이 만들어졌습니다. 만들어졌다. 이때까지. 이 정도의 개념이죠. Have been made 자리 봐주시고요. If you visit New Zealand, 네가 이제 뉴질랜드를 방문하면요. You will surely, 네가 확실하게, 요 부사 자리입니다. Surely, sure 하면 틀리겠지? Appreciate. 뭐 인정할 겁니다. 그것의 자연을 인정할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가 됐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 네가 어, 뉴질랜드를 방문을 하면 네가 인정할 거다 해서 여기 어쨌든 시제 자체가 미래잖아, 미래. Will appreciate잖아. 그러면은 사실 네가 방문하는 것도 미래 아닙니까? You will visit 이라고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You will visit New Zealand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맞나요? 아니에요? 왜 아니죠? 뭐 때문에? If가 조건 접속사, 그죠? 조건 부사절이죠. 그죠? 조건 부사절이 있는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 시제가 현재 시제로 대신한다라는 개념 있죠. 그죠? 미래 시제가 현재 시제로 대신한다. 그래서 you visit 인데 you will visit 하면 틀려요. 됐죠? 자, uh, when you hear the word kiwi, 네가 이제 키위라는 단어를 들을 때 what comes to, 자, what comes to, comes to 하면 뭐뭐가 떠오르다라는 뜻이죠. 오다라는 의미인데 what comes to your mind, 너의 마음에 무엇이 오느냐 이 말이니까 너의 마음에 무엇이 떠오르느냐. 됐죠? 다음 문장 지훈이 한번 해볼까? Maybe.
A, B. 읽어요.
뭐 읽어도 되고 안 읽어도 되고 편한 대로 하세요.
네.
음.
아마도 과일일 것이다.
그렇죠. 키위 하면 과일이 떠오를 것이다. 음, 음, 음,
하지만 뉴질랜드에서 키위라는 단어는 서너 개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음. 그렇죠. 해서 a couple of meanings. 그죠? 몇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자, 그 첫 번째가 뭐냐면은 first, kiwi is the name of delicious green food, fruit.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키위겠다. 그죠? 맛있고 약간 초록 색깔의 그 이름인 과일의, 초록색 과일의 이름이다. 이렇게 되겠죠? 다음 문장 예정이 한번 해볼까? A lot of.
많은 키위가 거기서 자라고 있다.
음. 자, 잘하, 거기서 잘하고 있다. 옳지. 잘한다. 예? 어, 예, 이건 뭔데? 수동이죠. 이것도 잘하고 있다 하면 진행이야, 사실. 해석을 정확하게 동사. 어, 잘하게 된다. 사실 이게 더 맞는 표현이긴 합니다. 음. 계속.
그래서 뉴질랜드는 키위의 땅으로 알려져 있다.
오케이. 키위의 땅으로 알려져 있다. 이것도 보면 be known as에서 이것도 수동태가 되겠죠. be known as. 요 as를 잘 봐주셔야 돼요. 뭐뭐로서 알려져 있는 거지. 뭐뭐로서 알려져 있다. be known 어, to 하면은 뭐뭐에게 알려져 있다 라는 의미가 되고요. 어, be known for 하면은 어, 음, 이것도 뭐뭐로 알려져 있다 정도의 개념. 뭐뭐로 알려져 있다. 뭐뭐로 알려져 있다. 그 다음에 어, be known to, be known for, 어, 요 정도? 또 있나? 어. 하여튼 be known to나 be known for의 개념이 아니다라고 봐주셔야 되겠고요. 요, 요렇게도 많이 쓰이거든. 다음 문장. 자, 어, 근데 이제 키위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 그러잖아. 그지? Kiwi is also the name of one of New Zealand native bird. 아, 키위라는 것은 뉴질랜드 native bird. 원래의 토종의 이 말이겠죠? 어, 그 뉴질랜드 토종새의 하나의 이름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어, 뉴질랜드 토종새의 하나의 이름이다. 아, 키위라는 새가 있나 봐요. 그죠? 음. 다음 문장. 채연이 한번 해볼까? The kiwi.
키위는
음.
뉴질랜드인들에게 특별하다.
옳지. 음.
왜냐하면 그것은 상징이기 때문이다.
그렇죠. 뭐의 상징?
국가, nation, 어, nation. 국가의 그 나라의 어, 상징, 그 나라 뭐 이제 그, 네, 그 뉴질랜드를 상징하는 그 뭐 국조라 그래야 되나요? 그게 뭐 키위인가 봐, 그죠? 음. 키위라는 새인가 봐. Also, kiwi is nickname for people from New Zealand. 자, 또한 자, 지금 세 번째, 첫 번째는 어쨌든 키위라는 과일이었고요, 그죠? 첫 번째는 과일이었고, 두 번째는 새였어, 그지? 새였고, 세 번째는 이 뉴질랜드 사람들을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그지? 어, kiwi is nickname for people. 사람을 위한 어떤 별명이다. 누구? 뉴질랜드인, 뉴질랜드 사람을 위한 별명을 우리가 키위라고 하나 봐요. 자, 오늘, 오늘날 today, New Zealander, 그 뉴질랜드 사람들은 are sometimes 때때로 얘들이 지들이 부르는 거야, 불려지는 거야? 수동이죠. Are called입니다. 그죠? 불려집니다. 키위라고 불려집니다. Throughout the world. 아, 전 세계에서 어, 이렇게 키위라고 불려집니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now 이제 you know 네가 아, 안다라는 겁니다. 어, The kiwi is the name of the fruit, a bird, and also people. 이렇게 세, 그죠? 어, 세 개의 종류의 이름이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음. Next time, 다음번에 don't become confused. Don't become confused. Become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그 요거는 지금 부정 명령 문장이죠. 부정 명령 문장이고요. 명령 문장이고요. 아, 비동사가 사실 비동사가 요렇게 become으로 쓰여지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become으로 쓰여지는 경우들도 있고 비동사가 또 get으로 쓰여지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be used to, be used to 뭐뭐 하곤 했다. 아, be, be used to 뭐뭐에 사용되다 또는 뭐 be used to ing 하면 뭐뭐에 익숙하다 이런 표현인데 get used to 이렇게도 쓰고요. 그죠? 그래서 비동사 대신에 또 이렇게 become을 쓰기도 하거든. 그래서 뭐 become 하면 뭐뭐이 되다라는 뜻인데 되지 마라 라는 의미를 좀 강조하기 위해서 become을 썼는데 뭐 그대로 써도 되고, 근데 뒤에 보시면 confused 해서 피피 형태가 왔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be 피피 형태의 수동의 개념인 거야. 그죠? 그래서 혼동되지 마라 이런 말이에요. 혼동되지 마라. 뭐 그대로 become 자체를 이해하셔도 되고 아, 요거는 비동사의 개념이다 라고 뭐 하셔도 됩니다. 뭐 할 때 when someone used the word kiwi. 아, 누군가가 어떤 키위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혼동하지 마라 다음에 요 콤마 나왔죠. 그죠? 콤마 다음에 관계대명사 주격이 나왔잖아. 관계대명사 주격이 나왔죠. 요때의 요 관계대명사를 우리가 뭐라 그래요? 계속적인 용법이라 그러지. 계속적인 용법이라 그러고요. 어, 요 자리에서는 어, 저, 선생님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that 써도 되겠네요가 절대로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지. 그지? 계속적인 용법에서는 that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냥 문장이 여기서 끝났다는 이야기거든. 끝났고 그것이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좀 받아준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several meanings. 아, 몇 개의 그 키위라는 단어가 몇 개의 어, 어떤 의미를 가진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좀 이렇게 혼동하지 말고 어떤 의미인지 정확하게 판단해라 라는 개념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장. 자, 이제 now let's talk about the Maori. 마오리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이렇게 되겠죠? They are, 어, 그들은, 그 마오리족은 native people of New Zealand. 아, 뉴질랜드의 어떤 원주민이래요. 다음 문장. 진이 한번 해볼까? They want, they went to,
음. They went to live on the island long before European arrived.
음, arrived. 음.
어, 그들은 음, 어, 유럽인들이 도착하기 전에 전보다 더 오래 그 섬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다.
음. 네?
아니, 그 섬에
그대로 해석해봐, 그대로. 음.
어, 어, 그들은 살기 위해서 도착했다. 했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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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살러 갔다. 그죠? 살러 갔다. 이 말이잖아요. Went to live. 그러니까 살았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음. 이 섬에 살았죠? Long before. 그죠? 오래전에. 유럽인들이 도착하기 오래전에. 이렇게 되겠지? 음. 자, 어, 다음 문장. 승민 해볼까? The Maori.
어, 마오리 문화는
음.
오늘날 아니지.
맞지?
아, 오늘 잠깐만.
음. 어.
오늘의 뉴질랜드 어, 사회의 중요한 부분이다.
어. 어. 옳지. 잘했죠? 오케이. 다음 문장. 지훈 해보자. The Maori language.
음, 마오리 언어는
음.
몇몇 학교에서 가르쳐지고
옳지. is taught예요. 학교가 이 언어가 가르치는 게 아니지. 가르쳐지는 거예요. 수동의 개념이야. Be taught.
음, 라디오와 티비 방송국에
음. 음.
마오리 언어가 있다.
마오리 언어 라디오와 마오리 언어 티비 방송국이 있다.
음,
어, 됐나요? 오케이. 다음 문장. 자, there are 또 뭐가 있냐면 Maori village가 있대요. In many parts of the country. 그 나라의 많은 부분에 마오리 가, 어떤 마을들이 마을들이 있다. 이렇게 되겠지? You can visit Maori villages. 네가 마오리 이 어, 마을을 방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experience Maori culture, 마오리 문화를 어, 경험할 수 있어요. 해서 요거 지금 visit하고 요 experience하고는 병렬되는 구조야. 요 experience가 동사 원형으로 왔다라는 거 봐주시고요. 네, 다음 문장 예정해 볼까?
만약 너가 마을 사람들한테 예.
그대로 읽어봐.
어?
음, Kia ora입니까? 음.
아오라라고 하면 그들은 기뻐할 것이다.
음. 음. 오케이. 여기서 또 보면 이렇게 말한다면, 한다면 미래의 의미죠. 여기도 이제 will이 원래 들어가야 맞지만 어, will을 쓸 수가 없다. if 때문에 이렇게 봐주셔야 되겠지. 그들이 기뻐할 거다. 뭐 왜 그러냐면 it means 그것은 뭐라고 의미하는 거다? 안녕이라는 뜻. 왜 기뻐하지? 안녕인데. 자, 어쨌든 어, 아, 뭐 하여튼 뭐 이렇게 인사하는 거니까 또 이렇게 어, 좋아할 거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어쨌든 그 나라 언어니까요. 네, 다음 문장 가볼게요. 그러니까 문장이 지금 나눠져 있네, 그지? 어, 뉴질랜드에 대한 설명인데 어떤 어, 북섬과 남섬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키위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이제 마오리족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이제 하카에 대한 이야기, 뭐 이렇게 되겠죠? Have you ever watched? Have 피피 형태입니다. Have 피피 형태 현재 완료고요. 그 다음에 ever 이렇게 들어갔네. 이때 현재 완료 뭐다? 경험의 개념이겠다. 그죠? 경험으로 해석해야 되겠죠. 네가 하카를 들어본 적 있니? 춤이죠, 그죠? 하카 may look 어, 이렇게 보일지도 모른다. may look이야. scary 약간 무섭게 보일지도 모르죠. 왜냐하면 하카 dancers 그 하카 춤을 추는 사람들은 shout and move 어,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요. 움직이니까요. 그들의 몸을요. wildly 약간 뭐 이렇게 어, 사납게, 그죠? 사납게 움직이기 때문에 좀 아, 무서워 보일 수도 있어요. 어, 마오리족 그 춤, 뭐 약간 그 심하게 추는 춤을 봤을 겁니다. 쌤이 지금 하고 싶은데 어, 또 하면 어, 또 그럴까봐. 어. 뭐, 어, 아, 있죠, 그죠? 어, 그런 거. 자, 다음 문장 가볼게. <laughs> 채연이가 보자.
음, 마오리 사람들은
음.
너가 이미 들은
그렇죠. 요때 who 뭐예요?
관계대
관계대명사제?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앞에 콤마가 이렇게 있잖아. 어쨌든 간에 문장이 마오리 사람들인데 어떤 마오리 사람들이냐면 이렇게 꾸며주듯이 해석해도 여기서는 괜찮아. 왜냐면 앞에 문장이 아니니까 괜찮은데 어쨌든 이것도 계속적인 용법입니다. 콤마 있지, 그죠? 계속적인 용법이야. 네가 이미 어, 들은 그 마오리 사람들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음, 시작했다.
그 여기 동사죠, started.
하카를 추기 시작했다.
하카를 어, 하는 것을 시작했죠.
War이 뭐야?
전, 전쟁.
War, 전, 어.
아, 전쟁 춤으로.
전쟁춤으로서. 어, 아까 그래서 약간 세 보이는 이유가 전쟁춤으로서 상대방 기를 죽이기 위해서 어, 이렇게 나왔다라는 이야기가 있죠. Start라는 동사는 지금 목적어 자리에 doing 해서 ing 형태 동명사 왔는데 이 자리에 to do 이렇게 와도 되죠. 그지? Start라는 동사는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랑 동명사 둘 다 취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장 진행해보자. Today.
어, 그러나 오늘날 뉴질랜드 사람들은 하카를 스포츠 경기나 결혼식이나 또는 다른 특별한 이벤트에서 춘다.
음. 음. 오케이. 어, 그럴 때 한다라는 거죠. 지금 뭐, 지금 뭐 전쟁이 있고 뭐 이러질 않으니까. 다음 문장, 승민이가 보자. 예를 들어서 연결하고 봐주시고요.
어, 예를 들어서 뉴질랜드의
음.
음, 자연
국가.
국가
음.
아 국가
럭비.
럭, 아 럭비 럭비팀 멤버는 한다.
럭비. <coughs> 음.
하카를 음, 경기 할, 하기 전에.
음. 매 경기, 그죠? Every 의미. 매 경기 전에 하카춤을 춘다는 이야기죠. 어, 이 뉴질랜드의 국가 럭비팀이니까 국가대표, 어, 국가대표 럭비팀 구성원들은 매 경기 전에 하카춤을 추는 그런 전통이 있나 봐요. It is famous all over the world. 그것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고요. 다음 문장 지훈이가 보자. If you
만약 네가 하카춤을 본다면 넌 아마도 아, 상대 팀이
음, 음.
겁을 먹었, 먹음에 틀림없다는 틀림없다는 것을 알 것이다.
옳지. 요때 접속사 that이고요. 접속사 that이고요. 그 다음 must be 이렇게 나오면 요때는 틀림없다라는 의미죠. must 의미가 틀림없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도 지금 if 다음에 you see 바로 들어갔지? 그지? will이 안 들어갔단 말이야. will이 안 들어갔어요. will 들어가면 틀리지? 의미적으로 미래형 시제지만 어, 여기서도 조건 부사절이니까 like the kiwi bird, 어, 키위와 마찬가지, 키위새와 마찬가지로 하카는 national symbol, 어떤 나라의 그 나라의 뉴질랜드의 상징이다. 이렇게 되겠지? 짧네. 오케이, 여기까지.